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하나님 아버지, 부활절을 주일을 마치고 하나님의 부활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 앞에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우리의 모든 삶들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온전한 믿음의 삶을 주소서. 주여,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통찰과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이 합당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와 마음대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예수 십자가 부활의 피로 깨끗하게 거룩하게 온전하게 우리를 하나님 믿음의 자녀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따라 순종의 믿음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입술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시간 주님 앞에 아버지의 대한민국 기도합니다. 이 대한민국 모든 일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합니다. 주님, 이 대한민국 붙잡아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한민국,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대한민국에 역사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대한민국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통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버지 복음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평화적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아버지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아버지 백성들의 눈물과 아픔과 상처와 아버지 그 모든 한숨과 두려움, 공포와 아버지 불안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떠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는 아버지의 부활의 역사가 이 대한민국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부활의 아버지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나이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이 대한민국 붙잡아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많은 위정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분들이 하나님 주님을 두려워하며 주님만을 경외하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정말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일꾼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백성들을 진정으로 아버지 섬기는 아버지 지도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 하셔서 그들의 분별력과 아버지 지혜를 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사람들이 끼리끼리 아버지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 좋은 믿음의 지도자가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올바른 생각을 가진 지도자, 정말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아버지 용기 있는 지도자가 아버지 대한민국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백성들이 안심하고 아버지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이 대한민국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정말 경제적, 정치적, 아버지 문화적, 교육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환경에 있습니다. 주님, 이 대한민국 불쌍히 주시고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개입하심이 있어서 이 대한민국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저 북한 땅에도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비춰주셔서 아버지 김정은이 딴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아버지 그 마음에 있는 모든 상처들, 아픔들, 고통들, 하나님 북한에 있는 모든 백성들의 아픔과 고통과 상처와 눈물을 아버지께서 닦아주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그들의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아버지 우리 북한 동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오랜 시간 동안 있는 그들의 마음의 모든 응어리들이 예수 안에서 풀리고 뚫리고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대한민국 땅에도 아버지 공산당 아버지 북한 지령을 받고 아버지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들의 완악한 마음을 비틀어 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있는 마음의 상처로 인하여 이렇게 적대관계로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긍휼과 자비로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바른 길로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백성들의 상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눈물을 닦아주시옵소서. 그들의 울부짖는 고통의 신음소리를 응답하여 주셔서 그들의 신음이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변하게 하시고 찬양으로 변할 수 있도록 그들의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아버지 많은 교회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교회들이 정말 하나님 맡겨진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능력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교회들, 아버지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는 아버지 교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만나 배출해 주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이 되어서 땅의 교회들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어주시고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을 아버지 역사하는 아버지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없이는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 개입하여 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교회들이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 의지하며 믿음으로 아버지 살아가는 반석 같은 교회들이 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있는 더러운 귀신들이 악한 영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교회를 어지럽히고 더럽히는 아버지 모든 죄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피값으로 산 교회들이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죽고 아버지 부활한 교회의 능력이 교회마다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치유하며 나갈 수 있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이 주님 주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동하고 말하고 아버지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목회자를 통하여 아버지 주의 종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종들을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기도로 충만하게 하셔 아버지 늘 깨어 기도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이 아버지 주의 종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여 63제 상암 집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6월 3일 아버지 집회 가운데 하나님 임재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상처받고 고통하고 신음 많은 영혼들이 그곳에 와서 아버지 치유받고 회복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에 쓰임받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을 삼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아버지 그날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막혔던 것들이 풀리고 뚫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아버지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능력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 영혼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아버지 육상 상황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날을 사모하며 기다리고 기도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 대한민국의 기적과 이적과 아버지 은사가 불붙들 기름 붙어 일어나는 아버지 6월 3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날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연락되게 하시고 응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그날을 사모하며 준비하는 모든 동역자들에게 하나님 은혜로 더입혀 주시고 아버지 갑질의 영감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일들이 은혜롭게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펼쳐지게 하시고 아버지 남북이 아버지 하나 되게 하시고 화합하게 하시고 아버지 모든 막힌 것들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아버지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소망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믿고 간구하옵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든 영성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 우리 심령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르레리스바바리게스바바리스레레레레레 아버지 이 땅의 가정들이 하나님 믿음 안에서 아버지 사랑 안에서 거듭나는 가정 되게 하시고 아버지 성령 충만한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자녀들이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영적인 분별력과 통찰력을 주셔서 아버지 때를 따라 만남에 주라고 해주시며 갈 길을 밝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일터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일터에서 일할 때 하나님 아버지 같은 직장의 동료와 아버지 하나님 동역자들과 함께 믿음으로 아버지 사랑으로 화합하고 하나님 아버지 협력하여 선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직장이 되게 하시고 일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아버지 일할 수 있는 마음 주시고 서로 아버지 존경하며 사랑하며 맡겨진 일들을 아버지 성실하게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아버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의 직장에서 상처받고 아픔 고통 속에 있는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잘했다 칭찬받고 인정받는 충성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랜 직장 생활에서 아버지 신음하는 영혼이 있습니까? 주여 아버지 가정들을 위해서 아버지 가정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아버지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아버지 헤아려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영혼 속에 주님이 아버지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아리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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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고
주님 고난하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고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아버지
날 위하여 오시었네.
아버지 하나님 주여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주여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아버지
살아계신 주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여 아버지 역사하시고 주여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뜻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주여
춤추며 경배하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다시 오실
아버지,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마라나타
아버지 하나님,
아멘. 주 예수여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뜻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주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하늘 영광으로 땅 덮을 때 우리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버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라나타,
주여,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버지, 예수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여, 구원하여 주시옵소서.